안녕하세요. 살까말까 고민하는 분들의 가정지킴이 이쌤, 가지쌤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 육 강에서 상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마지막 부분에서는 용서해야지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생각만큼 그 용서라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용서라고 하는 단어가 참 좋은 단어이기는 하지만 상처를 받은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용서라는 것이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어려운 것입니다. 그 대상도 대부분 모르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아주 가까운 혈연지간인 것입니다. 부모나 형제, 자녀, 이렇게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용서한다고 하는 말이 쉽지는 않은 것입니다. 다른 사람이 내게 뭐라고 한 것에 대해서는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, 그러나 어, 엄마나 아빠는 나한테 그러면 안 돼. 형제들은 나한테 그러면 안 돼. 나랑 친한 친구는 뭐 남편이나 아내는 또 내 자식은 나한테 그러면 안 돼 라고 하는 생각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 받은 충격, 상처가 크기 때문에 용서한다라고 하는 말은 사실 어려운 말이고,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나도 갚아주고 싶다라고 하는, 어떻게 보면 난 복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 용서라는 단어를 수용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삶을 살아가면서 이 용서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실제적으로 용서를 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으로 나누어 볼 때, 용서를 했을 때 자유롭다, 가볍다, 마음이 편안하다, 또 세상이 새롭게 보인다, 스트레스로 인하여 지쳤는데 이제는 힘이 생긴다, 주변과 관계가 회복이 된다, 하는 일들을 잘 할 수 있게 된다, 이런 것들이 장점이 되겠죠. 그러나 단점이 된다는 것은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게 된다. 여행을 갔는데도 즐겁지가 않고 그 내가 가장 싫어하는 그 사람과 같이 가게 된다. 또 식사를 하는데도 그 사람 생각이 난다. 잠을 잘 때까지도 잠들기 전에도 그 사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알고 보면 내가 싫어하고 또 어떻게 보면 원수같이 생각하는 그 사람하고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나누면서 생활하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지옥같이 사는 거죠. 괴롭게 사는 거죠. 고통스럽게 사는 거죠. 그러므로 머리가 아프고 무겁기도 하고요. 또 정서적인 감옥에 갇히는 일이 되는 것이고 일이 잘 안 되는 그런 속성이 있습니다. 그렇죠. 누군가를 미워한다고 할 때에 그것이 어, 남들은 모를 수 있죠. 내 속에서, 내 생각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모를 수 있는데, 사실은 어, 누구를 미워한다고 하는 것은 정서적인 감옥에 갇힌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딱 맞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많은 사람들은 사실 감옥에 갇히게 되면 어떻게 하든지 내지는 감옥에 갇힐 일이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든지 그 무죄를 선고받기를 원한다든지 감형받기를 원해서 능력 있는 변호사를 많은 돈을 주고 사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아, 감옥에 교도소에 들어가기 싫다. 나는 자유로운 삶을 살고 싶다. 이렇게 생각을 하죠. 그런데 이 미워하는 마음을 이제 해결하지 않았을 때, 그때에 내 스스로가 만든 정서적인 감옥에 갇혀서 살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줄로 압니다. 그러므로 어, 사랑하는 관계에서 이제 일어난 이러한 일들이기 때문에 용서하기가 더욱더 쉽지는 않은 것입니다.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, 나를 아프게 한 그들은 생각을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잘 먹고 잘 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누구만 괴롭냐? 나만 괴로운 거죠. 그래서 이 용서라는 것은 내가 그들을 면죄부를 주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자유를 준다라고 생각하니까 힘들은데, 사실은 이 용서라는 것을 더 깊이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용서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시기 바랍니다. 내 자신이 그 정서적인 감옥에서 나오는 거예요. 내 자신이 그 고통스러운 그 상황 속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용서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내 마음속에서 그들을 용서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, 아니면 평생 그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선택을 분명히 해야 될 것입니다. 그래서 타인을 용서한다는 것은 이제 이해가 되셨죠. 그런데 또 한편으로 볼 때에 용서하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현상이 또 생기느냐 하면, 여러분들이 상처받았던 그 사건이 이제 기억이 생생하게 날 뿐더러 그 기억이 날 때에 여러분들이 이제 얼굴이 빨개진다든지 열이 훅 하고 올라온다든지 눈물이 난다든지 어떻게 일상생활을 하기가 힘들어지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을 때 여러분들은 그들을 용서하지 않은 것이 됩니다. 그래서 그 괴로운 거죠. 그 사람들은 그거 하나도 몰라요. 여러분들만 겪을 수 있는 그러한 고통인 것입니다. 그러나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다 해결을 하고 나면 생각이 안 나는 게 아니라 생각은 나죠. 그런데 눈물이 난다거나 가슴에서 뜨거운 것이 훅 하고 올라온다거나 얼굴이 빨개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사라지고 제삼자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듯이 자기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인 것입니다. 그러면 어, 나 자신에 대해서 용서한다? 어, 이것도 좀 어려운 말이죠. 나 자신을 용서한다라고 하는 말이요.
그렇죠. 내가 피해자야. 내가 상처를 받았어. 그런데 내가 뭘 나를 용서를 해야 돼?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또 그 부분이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어, 그게 뭐가 되느냐 하면 내가 나를 용서한다라고 하는 것, 그 의미가 어떤 것이냐 하면은 내가 나를 용서하지 않았을 때 우울에 빠지기 쉽습니다. 그리고 이 문제가 장기적이 되고 해결이 되지 않았을 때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그것이 어떤 중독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알코올 의존성이라고 하죠. 이제 알코올 쪽으로 가기도 하고요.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음란 동영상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어떤 마약이라든지 그 사람이 가장 그래도 쉽게 생각하고 또 그 상황 속에 들어갔을 때 일시적으로 마음이 편하다고 생각하는 속에 한 번씩 들어갔다가 그걸 잊어버리게 되고 그 상황 속에 한 번 들어갔다가 또 잊어버리게 되고 그래서 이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자기가 찾아가는 술이면 술, 도박이면 도박, 또 음란물이면 음란물 이런 쪽으로 들어가서 잠시 잠깐 자기의 그 힘든 부분들을 잊어버리는 것을 선택을 한 것이 바로 중독, 의존성 이런 쪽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내 자신을 용서하라는 것은 뭐냐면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생겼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 자신을 내가 나에게 사실은 힘들게 한 거잖아요. 내 인생을. 그런 이 차 가해를 한 거죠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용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. 사람들이 나를 아프게 한 게 그렇게 힘들었어. 그런데 내가 나를 더 힘들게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면 우리는 정신을 차려서 당연히 그 어려운 가운데서 빠져나와야 되겠고 또 다른 인생을 우리는 살아야 될 줄로 압니다. 그러므로 내 자신, 그 상황 속에서 감정에 따라서 그렇게 살았지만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힘들어진 그러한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선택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 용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할 때에 점점 점점 그 가운데서 빠져나올 수 있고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고 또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더 좋은 것들을 기대하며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는 용서하는 방법, 방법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